한강이라는 우리나라의 작가가 채식주의자 등 여러 작품을 써서 어저, 어저께 뜻하지 않게 노벨문학상이라고 하는 큰 상을 받아서 온 국민들이 야, 이런 일이 우리나라에도 있구나 하면서 즐거워하는 그런 뉴스를, 모처럼 즐거운 뉴스를 우리가 듣게 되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을 받은 이후에 우리나라에서 언제 노벨상 수상자가 나올까 생각을 했는데 문학 부분에서 이렇게 한강이라는 작가가 쓴 작품이 정말 노벨상이라는 큰 상을 받게 되어서 뭐 내가 받은 것처럼 우리 국민 모두가 받은 것처럼 참 기쁨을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저 자신에게 물었어요. 과연 나는 천국에서 나를 위해서 어떤 상이 마련되어 있을까? 어떤 면류관이 나를 위해서 준비되었을까? 올해 저는 선교에 포커스를 두고 지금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지금까지 한 해를 되돌아볼 때 얼마나 선교해 왔나? 선교의 열매가 얼마나 맺혔는가? 혹시 교회만 구호만 외치다가 끝나는 그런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되지는 않는가? 이런 질문을 저 자신에게 해봅니다. 유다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혹시 이 말씀에 나오는 애찬의 암초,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가 바로 나 자신을 가리키고 있지는 않는가? 혹시 나를 향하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얼마나 비참한 우리의 모습이 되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이제라도 남은 한 해 선교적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를 생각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제이 차 선교 여행에 나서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건너가지요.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바울을 향해서 환상 가운데서 이리로 건너오라고 말씀을 합니다. 바울은 지체 없이 마게도냐 첫 성인 빌립보를 들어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면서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데살로니가, 베레아까지 마게도냐 전 지역을 돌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주로 회당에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했어요. 박해가 그렇게 심했지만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복음 전파자의 사명을 다하는 모습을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부터는 이제 마게도냐 지방에서 쫓겨난 바울이 아가야 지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장면을 읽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아가야 지방 아덴에 있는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곳에서 바울이 한 유명한 연설입니다. 흔히 초대교회 때에는 초대교회 당시 종교하면 예루살렘을 떠올리게 되어요. 정치하면 로마를 떠올립니다. 그렇다면 철학하면 어디를 떠올리겠어요? 아테네를 떠올리게 됩니다. 아덴, 오늘 본문에 아덴이라고 표현된 이 지명이 바로 아테네입니다. 그만큼 아덴은 당시 철학의 중심지였어요. 아덴은 전 세계에서 배움에 굶주린 사람들이 모여드는 최대의 교육도시였습니다. 특히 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헬라 철학을 공부해야만 했습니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토, 아리스토텔레스, 이 같은 철학자들이 다 이 아덴에서 나와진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아덴은 철학뿐 아니라 과학, 문화, 예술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바울은 이처럼 당시 가장 학문적으로 발달된 아덴에 와서 아직 베레아에 있는 실라와 디모데가 오기를 기다리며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당시 이 도시에는 철학의 두 학파가 쌍벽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에피쿠로스 학파라고 하는 철학이고 또 하나는 스토아 학파가 주장하는 철학입니다. 당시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은 쾌락이 삶의 최고의 목적이다.
쾌락을 느낄 수 있다면, 쾌락을 얻을 수 있다면 우리는 최고로 행복한 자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학파 사람들이 바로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입니다. 그들은 미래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직 현재만 중요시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주장했어요. 오늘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것이 바로 참된 행복이다. 오늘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것이 참된 행복이다. 이게 바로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이 주장하는 철학 사조입니다. 반면 스토아 철학자들은 자신의 욕망을 억누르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들은 금욕 생활을 통해서만 참된 기쁨과 구원을 맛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렇게 전혀 상반된 주장을 펼치는 철학이 아데네는 있었습니다. 이런 철학뿐 아니라 아데네는 우상들로 가득 찼다고 말합니다. 어떤 기록에 의하면 아덴 사람들의 숫자보다 아덴에 있는 우상의 숫자가 더 많았다고 하는 기록도 있습니다. 아덴의 가장 높은 언덕에는 파르테논 신전, 저 여러분 화면 속에 나오는 저 가장 높은 곳에는 저 파르테논 신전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 신전 안에만 적어도 삼만 개의 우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레오바고는 파르테논 신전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그리스를 방문했을 때 이 아레오바고 언덕에 서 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보면 그리스 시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아레오바고는 아레스의 언덕이란 뜻인데 아레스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전쟁신입니다. 본래는 아레스 신에게 제사하던 곳이었는데 후에는 공개 강연장으로 사용되었고 또한 열두 명으로 구성된 재판을 하던 곳으로 사람들은 이곳을 아레오바고 법정 이렇게 불렀습니다. 오늘 말씀 바로 앞에 보면 바울이 어떻게 해서 아데네까지 오게 되었고 저들에게 아레오바고에서 연설을 하게 되었는지를 말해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십이 절 말씀부터 읽었는데 오늘 본문 바로 앞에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함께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여기 아덴에서 바울이 저들에게 들려준 것은 저들에게는 아주 생소하고 아주 새로운 것이었다는 거예요. 즉 예수의 부활에 관한 복음이었기 때문에 이것은 저들에게는 듣도 보도 못하던 아주 생소하고 새로운 것이었어요. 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바울이 전한 것은 예수와 부활을 전했어요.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이 주장하는 쾌락도 아니었고 스토아 철학자들이 전하는 금욕생활도 아닌 예수와 부활이라고 하는 복음을 듣게 되니까 저들에게는 전혀 낯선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듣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저들에게 전한 말씀이 바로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에 나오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대목이 바로 아레오바고에서 한 바울의 그 유명한 연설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하죠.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바울은 어떤 철학적 지식으로 저들에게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들의 내면에 있는 종교심을 파고들어 접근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어저께 아브라함 회에서 강원도 속초를 다녀왔어요. 강원도 속초를 다녀오면서 텔레비전에 티벳에 있는 사람들이 차마고도 티벳 가장 높은 곳에 오르면서 일보일배하는, 한 걸음을 내딛고 땅바닥에 납작 엎드려서 절하는 그런 모습을 이 방송하는 케이비에스에서 방송한 그 방송을 이렇게 다큐멘터리를 보여주는 그런 장면을 봤습니다. 도대체 그 얼음바닥에서도 그 높은 언덕에서도 한 발자국 내딛고 납작 엎드려서 일보일배하는 저들이 도대체 무엇을 예배하고 무엇을 경배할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 장면을 지켜봤습니다. 티베트 사람들이 섬기는 종교 행위겠지요. 여러분, 세계 여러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이처럼 신을 섬기는 모습이 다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대상이 누구냐는 것이죠. 그 대상이 맞느냐는 겁니다. 이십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시작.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겠다. 바울이 저들에게 말합니다. 바울은 지금 아덴 사람들이 믿는 신이 무엇인지를 파악했습니다. 당시 아덴 사람들은 많은 우상들을 섬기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중에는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써놓은 그런 우상 앞에도 절하는 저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런 저들의 관심사를 하나님을 증거하는 접촉점으로 삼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사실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우상숭배에 빠져 있습니다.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지식정보사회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불투명한 미래에 대해서, 내일에 대해서 알 수 없기 때문에 점치는 사람에게 찾아가고 무당에게 찾아가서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속 시원히 듣고 싶어하는 것이 오늘날 인간들의 속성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이 사회 속에, 이 세상 속에 많은지 몰라요. 이런 세상에 바울은 지금 아덴 사람들에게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아덴의 아레오바고에서 한 바울의 이 연설 속에 담겨져 있는 내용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볼 테니 여러분들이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주님이시므로 사람의 손으로 지은 신전에 거하지 않으십니다. 또 하나님은 무슨 부족한 것이라도 있어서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셔서 온 땅 위에 살게 하시며 그들이 사는 시대와 거주의 경계를 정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더듬어 찾기만 하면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시인 가운데 몇몇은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다 하고 말한 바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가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만들어낸 것들과 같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기가 막힌 설교 아닙니까? 기가 막힌 메시지 아닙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바울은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 천지의 주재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지의 주재가 누구예요? 알지 못하는 신입니까? 천지의 주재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믿는 살아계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천지의 주재로서 온 우주와 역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울은 지금 아레오바고 언덕에서 사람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은 인간이 만든 신전에 거하지 않으신다고 말합니다. 또한 그분은 인간의 섬김에 의존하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언제든지 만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분은 멀리 계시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가까이 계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 가까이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귀한 일인지 몰라요.
그러면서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새 번역으로 제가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지했던 시대에는 눈 감아 주셨지만 이제는 어디에서나 모든 사람에게 회개하라고 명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계를 정의로 심판하실 날을 정해놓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정하신 사람을 내세워서 심판하실 터인데, 자기가 정하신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심판하실 터인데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확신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도 모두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소망을 갖게 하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전파하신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서 전파하신 복음의 핵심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첫 메시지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증거하신 복음이에요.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이게 바로 예수님이 증거하신 복음의 내용이에요. 오늘 바울도 그 메시지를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예수의 부활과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갖는 의미를 깨닫도록 아레오바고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입니까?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와는 전혀 다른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바울은 이처럼 가는 어디를 가든지 그들의 형편과 수준에 맞게 전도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대목에서 우리는 발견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이방인들에게는 이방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바울은 메시지를 전했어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 이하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바울은 그 상황 상황에 맞게 복음의 메시지를 가지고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에게 맞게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고, 구약 성경을 인용하면서 복음을 전했고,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는 오늘 아레오바고에서 연설한 것처럼 저들 상황에 맞게 복음의 메시지를 저들에게 전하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삼십이 절에 보면 바울이 이 연설을, 바울의 이 연설을 듣고 나타난 반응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바울의 연설을 듣고 조롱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개중에 어떤 사람은 내 말을 다시 듣겠다, 내 말을 다시 듣고 싶다, 이런 반응도 보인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또 삼십사 절에 보면 이 바울의 연설을 듣고 몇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죠. 우리 삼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말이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덴에서의 정, 전도는 어쩌면 그동안 바울이 아시아나 또 유럽의 여러 지역에서 전한 것처럼 그렇게 큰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소수지만 여기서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생겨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삼십사 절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 중에 디오누시오라고 하는 사람은 아덴에서 상당히 영향력 있는 관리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역사가 유세비우스에 따르면 그는 최초의 아덴 감독이 되었고요. 후에 고린도 감독으로 있다가 구십육 년경 도미시안 황제 때 순교를 당한 것으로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관리 디오누시오와 그 아마 다말이라고 하는 여인은 그의 아내였던 것 같아요. 성경학자들은 아내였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아무튼 아무튼 이 아레오바고 연설을 통해서 소수지만 이 아덴의 후에 감독이 되고 고린도의 감독이 되고 그 무시무시한 박해시대 도미시안 황제 때 순교를 당한 이 디오누시오와 다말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전도의 열매로 맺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오늘날에도 우리가 복음 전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에 지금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아덴과 같이, 아덴 사람들처럼 어쩌면 나름대로의 어떤 에피쿠로스 철학자들도 있고 또 스토아 철학을 따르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수많은 우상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즐비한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다가가서 아레오바고 언덕에서 연설을 하는 이 바울과 같은 심정을 가지고 한 영혼이라도 주께로 인도하겠다고 하는 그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소수지만 우리에게도 전도의 열매가 맺혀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다시 선교적 교회로라는 표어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남은 한 해 동안 열심히 전도해서 추수감사 주일에 전도의 열매를 주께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